첫째, 경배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은 반드시 손해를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손해보지 않고는 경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위대한 순교자셨던 이기선 목사님께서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찾아온 것을 보고 불고가사, 집안 일을 돌보지 않고 찾아온 것이다. 불사노고, 고생을 생각하지 않고 찾아온 것이다. 불원천리, 천리길을 멀다 하지 않고 찾아온 곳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 일에 얽매인 사람은 예수님을 찾아갈 수 없고 육신의 평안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도 예수님을 찾아갈 수 없으며 너무 멀어서 가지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도 주님을 경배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손해를 봐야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기적으로 자란 요즘 사람들에게는 들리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경배하기란 도저히 심성적으로 안 되는 것입니다. 이기적으로 산다는 것은 자기를 위해서 산다는 것이고 자신을 우상으로 숭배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신이 된 것이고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입니다. 십계명의 제1계명을 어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인이 살 길은 회개의 영이 부어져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헨리 스쿠걸식으로는 장대 같은 은총의 비를 맞아야 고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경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손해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더 이상 나를 우상 숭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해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기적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날에 나의 삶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바로 이러한 기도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